안녕하세요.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다.
나 해도 되는 줄 알고.
기다려. 어, 뭐 기다렸구나 너.
아니요. 그냥 형,
<laughs> 안녕하세요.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새로운 컨텐츠로 제 주변에 소중한 분들을 한번 소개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계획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 소중한 분 소개는 어, 이왕이면 조금 인지도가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분으로 간택을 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과거 부산 장애인식개선 교육센터 유튜브 영상에서 주댕이로 조지는 남자, 주조남으로 아주 유명했던 핫했던 친구가 있죠. 주조남 이진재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지금은 주조남이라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예전에 주조남 영상을 촬영한 네, 장본인 이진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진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주조남 영상을 한 번 보시, 한 번 보신 분들이 아마 안 계실 거야.
반갑습니다.
아마 두 번 이상, 세 번 이상은 다 봤을 것 같거든.
너무 띄워주는 거 아니에요?
어, 이 정도 해줘야지, 이 정도 역할은.
아, 아니야, 아니야. 부끄럽잖아요.
<laughs> 아, 나는 개인적으로 주조남 영상을 보면서 내가 어, 이 친구 너무 정말 물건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내가 부산 장애인식개선 교육센터의 그 센터장님한테 내가 연락을 먼저 했지.
음,
해가지고 아, 그 친구 연락처 좀 알려달라. 그도 그럴 것이 이게 사실 진재랑 나랑 레벨이 똑같잖아?
그렇죠.
어, 몸 상태가 똑같잖아, 완전히.
우리 이런 레벨이 거의 많지 않죠.
그치.
네.
우리는 찐?
사지마비?
그렇지. 이게 비장애인분들이 사실 사지마비라고 하면은 좀 오해의 소지가 있지.
그렇죠.
어, 사지마비인데 갑자기 뭐 조이스틱으로 휠체어 운전한다거나 하는 모습 보면은 깜짝 놀라지.
저도 처음 놀랐는데, 그러니까 의료상에서는 상반신이나 이쪽에 약간의 힘이 있다 하더라도 네, 사지마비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 나도 처음에 놀랬어. 응. 그치? 음. 그치. 의료적인 관점 안에서는. 음.
네.
맞아. 근데 이게 우리처럼 처음에 몰랐던 상태라든가 아니면 비장애인들 관심 없는 분들은 사지마비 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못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개념 안에서 우리가 찐 사지마비라는 그런 단어를 쓰게 됐지.
음, 음,
그지?
음.
아, 우리는 어, 찐 사지마비니까.
찐사입니다.
<laughs> 그래서 누구보다 마음이 더 쓰였던 게 사실인데, 진재 한번 자기소개를 내가 이제 조금씩 한번 취주하듯이 한번 물어볼게.
음.
긴장하고, 어, 심호흡 한번 딱 진하게 해주고.
생각나듯이.
<laughs> 나는 진재 때 개인적으로 되게 부러웠던 게 뭔지 알아?
음, 뭐요?
너의 마스크.
저 마스크요?
음, 유튜브의 탁월한 마스크.
이 큰 마스크?
자, 이 표정이 유튜브 그 주조남에서 너무 다양하게 나왔던 게, 아, 저건 내 영역이 아닌데 나는 저렇게 못할 텐데 하는 그런 표정들이 있었어.
아, 아닙니다.
아,
왜냐하면 우리 센터에서 촬영을 준비함에 있어서 저한테 엄청난 많은 요구가 있었습니다.
음. 아, 그렇지.
예, 또 그런, 그런 표정들이 유발될 수 있게끔 또 센터 내에서 같이 이렇게 그 진행하는 우리 뭐 센터장님이나 우리 팀들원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팀들. 음. 음.
아니, 개인적으로는 나는 유튜브 영상 중에 거의 막바지에 있던 영상이잖아.
네.
그 뮤직비디오 영상.
오, 뮤직비디오 영상 재밌죠?
어, 난 그게 제일 재밌게 봤었거든. 근데 어때? 진짜 이제 주조남 당사자로서 어떤 영상이 가장 기억에 남아?
저는 다 기억에 남는데 할 때마다 다 재밌었어요.
응,
왜냐면은 너무 촬영 분위기 자체가 재밌었기 때문에.
음, 그치.
근데 저도 마지막 그,
음, 이렇게 오토, 오토 크루즈로 놓고 눈물 흘리면서 비니를 쓰면서 그 장면 한번 잠깐 연출해 줄 수 있어? 그 노래 부르는 장면?
그 장면 비니가 없는데
비니 내가 뭐, 그 만들어줄게. 씨지로.
될까요?
<laughs> 감정 끌어올려.
그대의 눈물이 마를 때까지.
그만 그만. 어, 눈물 나올 것 같아.
힘들어.
<laughs> 아, 가창력과 연기력. 아, 그런 영역에 좀 나도 도달을 해야 될 텐데 말이야.
이거 되게 많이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연습 많이 했겠다.
네, 이거 뭐 저뿐만 아니라 주위 팀원들이 되게 고생을 많이 했었죠.
음, 어,
예, 이 눈물도 그냥 눈물이 아니고 눈에 눈양을 넣어가지고 할 때마다 촬영할 때마다 눈에 넣고 눈물 나오는 것처럼, 네, 할 때마다 낙엽 뿌리고, 어, 그랬던 기억이 지금 새록새록 기억나네요.
그렇지. 어, 어, 나, 아, 진짜. 나도 그 영상들 진짜 여러 번 돌려봤거든.
네.
이 진재가 주조남으로 활동을 꾸준히 하길 바랬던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야.
네.
근데 이제 최근에 지금 영상이 안 나온 지 얼만큼 된 거야, 지금? 한, 한 일 년, 일 년 넘었지?
지금 기억조차 나지 않는 상황인데 일 년은 넘었던 것 같고요. 네, 횟수로 이 년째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어,
근데 그 영상 자체는 지금 뭐 제 개인적인 영상 이런 게 아니고 저희 부산장애인식개선 교육센터에 내에서 이렇게 다 같이 협업해서 만든 영상들이기 때문에 제가 뭐 하자고 해서 뭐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되게 바빠가지고 또 센터 내에서 하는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할 겨를이 없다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그렇지. 음, 어, 그렇지. 일이 얼마 많겠어. 그렇지. 아,
왜냐면 주 사업이 교육 사업이고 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주조남이 인기가 더 높아졌다면 아마 그 영상 컨텐츠 부서가 따로 생기지 않았을까 싶어. 사실은.
어,
부산 장애인식 개선 교육센터 안에서 영상 컨텐츠 부서가 따로 생겨서 인식 개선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나도 그 영상이 너무 강렬했거든, 첫 영상이.
그러니까 저희도 첫 촬영하고 두 번째 촬영하고 그런 촬영한 영상들이 유튜브로 방송이 되고 또 주변 사람들이 좋게 봐주시니 저도 아까 전에 형님 얘기한 것처럼 어, 이런 팀이 전문적으로 네, 제작을 해서 계속 컨텐츠화하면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무래도 저희는 이렇게 장애인 우리 직원들이 타다 보니까 예, 한계도 있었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
음, 어, 음, 어, 그래. 음, 그래. 음, 현실이. 음, 그러니까. 진짜 영혼을, 그 장애인 당사자들 직원들 그리고 주조남 우리 진재, 이 장애인 당사자들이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든 그 영상들이지.
네.
근데 지금 영상 안 나온 지가 이렇게 지금 일 년이 훌쩍 넘었으니까 그동안 어떻게 지내고 있었는지 한번 우리 주조남 팬들한테 한번 근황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네. 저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저뿐만 아니라 우리 척수장애인분들 보면 기본적으로 잘 먹고 잘 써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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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시잖아요. 기본적으로 잘 그게 기본이 잘 돼야 되고 그 기본 뭐 잘 지키고 있었고 뭐 잘 놀고 주변 사람들과 뭐 잘 지내고 내 관심 있어 하는 것들 등등등등 잘 하면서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어, 음. 일도 하지 않아?
일요. 네, 저희 센터 내에서 네, 활동가 역할도 뭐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렇지. 장애인 활동가로서 또 인식개선 교육도 하러 다니고.
네. 교육은 제가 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어, 왜?
제가 제 스스로가 역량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고 여러 번 경험은 해봤는데 일단은 많은 분들 앞에 이렇게 쓴다는 것 자체가 제가 스스로가 좀 부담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어, 어, 아, 겸손. 응, 응. 그럼 뭔가 말이 안 맞는데 주조남, <laughs> 주조남 촬영을 그렇게, <laughs> 그렇게 하면서.
아니에요. 그게 그렇게 그게 제가 스스로 했다라기보다는 주위의 팀원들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지 생각보다 되게
어, 음, 여러분, 이 주조남의 매력이 하나 더 상승했죠.
뭔가요?
겸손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겸손, 겸손해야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우리 주조남이 김포브라더스 형님 댁에 방문해가지고 지금 휠체어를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지금 이따가 제가 영상을 첨부를 한번 할 텐데요. 자, 신형, 예, 퍼모빌 m3 예, 휠체어를 지금 타고 이제 다시 한번, 진재가 살고 있는 동네가 부산이잖아.
네, 부산입니다.
음, 부산을 한번 휘어잡겠다고 지금 신형, 예, m3 휠체어를 지금 타게 됐, 됐는데 상당히 부럽습니다, 개인적으로는. <laughs> 아니야, 뭐가 똑같아.
똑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엄청 있어 보여.
어, 저는 어떻게 보면은 좀 모모한 도전이에요.
왜?
제가 예전에도 뭐 m3 신형 뭐 타기도 했었고, 뭐 에프 파이브도 더 좋은, 더 고가의 사양의 휠체어 타긴 했지만, 지금은 뭐 엠쓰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항상 이게 턱으로 조이스틱을 이렇게 운전을 하다가 지금 제가 보시다시피 보이나요?
음, 음, 어, 어, 음. 아, 맞아. 음,
음, 헤더리, 어, 헤드 컨트롤러를, 네, 이게 제가 처음 다치고 나서 전동 휠체어를 구입을 하려고 할 때 알아봤을 때 나름 로망이었어요.
보일 거야. 음, 나랑 똑같은. 음,
어, 왜냐면 턱 컨트롤러는 앞에 뭐 가리는 게 있으니까 조금 시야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기에 조금 그랬었는데 그때 처음 본 게 이게 헤더레 너무 깔끔하잖아요.
오, 어, 음, 맞아. 어, 그렇지.
근데 이게 너무 비쌌어 그때는.
아,
그때, 그때 못했던 걸 이제야 드디어 예, 이루게 되었습니다.
음. 제가 진재랑 초반에 이제 알게 되고 통화를 하면서 저는 헤드 컨트롤러에 대한 이, 이 뭐지, 자부심? 그런 게 있고 이게 얼만큼 편리한지를 알기 때문에 많이 주조남한테 제가 홍보를 많이 했었고.
그 역할이, 형 역할이 너무 컸습니다.
컸지? <laughs> 지금 제가 홍보를 많이 해서 이제 드디어 주조남이 헤드 컨트롤러 장착해서 예, 부산을 활보하게 될 텐데요. 지금은 완전 초보 운전이잖아.
아, 너무 힘들어요.
그지?
예.
지금은 힘들 것 같은데 아마 이 시기가 조금 지나면 빨리 또 적응할 거야. 내가 알고 있는 이 턱으로 운전하는 전동휠체어 조작하는 사람 중에 네가 제일 운전을 잘했거든.
음, 제가 생각해도 제가 제일 잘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직접 만난 게 서울역이었잖아.
어, 네네네.
서울역에서 기차, 이제 서울역 기차 타고 서울역 도착해가지고 나 있는 곳으로 오는데, 와, 무슨 카레이서가 오는 줄 알았어.
네.
어떻게 저렇게 운전을 잘하지 <laughs> 싶었었거든.
네, 그것처럼 이제 헤드어레이로도 잘할 수 있도록, 음, 열심히 한번, 어,
그렇지. 아, 가능해. 아, 일단 내가 하- 내가 그렇게 하고 있잖아. 내가 하니까 충분히 주조남도 가능하다.
형님 정도만 하면, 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음. <laughs> 자, 그러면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 이제 주조남 처음 뵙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야? 어, 그지?
네.
그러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주조남 이진재는 어떤 사람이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장애를 얻게 되었는지도 잠깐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
네. 어,
지금 일단 가장 우리 호, 뭐지? 호구조사 한번 해야 되니까 몇 년생?
저는 일단 팔십삼 년생, 올해 마흔입니다.
팔십삼 년생. 오, 올해 아, 불혹의 나이 접어들었습니다.
네. 그, 그리고 사고는 제가 이천칠 년도에 교통사고로 네, 사지마비 장애인이 되었고, 네, 한 병원 생활을 한 오 년 조금 넘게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와, 그렇게 오래 했었어?
네. 네, 근데 병원에서 뭐 재활치료를 열심히 해서 막 걷겠다 이런 의지로 병원 생활을 오래 했었던 건 아니고, 네, 개인적인 사정상 병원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집으로 나갈 수 있을까?
그렇지, 우리 레벨에서는. 음, 음, 음.
그때는 뭐 나름대로 뭔가 알아보긴 했었어도 너무 막막했었죠.
막막했지.
음.
맞아. 우리는 병원 생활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정보력인데, 그런 정보력을 얻지 못하면 병원을 벗어나기가 너무 힘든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예를 보니까 보통 병원마다 뭐 사회사업실, 그 다음에 뭐 재활 코치실, 뭐 이런 게 있어서 정보의 접근성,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정보 접근성이 있어서 되게 용이한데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죠.
음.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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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튜브에도 사실 우리 같은 최중증 장애인이 너무 안 비춰지니까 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정말 막막할 수밖에 없지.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주변에 혹시 최중증 장애인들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주전한 모습이나 아니면은 버럭중사 또 알티비 썰준 통해 가지고 좀 이렇게 장애인의 삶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요즘은 좀 더 많이 다양해졌으니까 예, 자주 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천칠 년이면 지금 몇 년 차야?
제가 횟수를 세알려보지 않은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십이, 잠깐만.
십오 년 차인가?
십오 년, 뭐 십육 년 차?
십오, 십육 년.
네.
와.
만 십오 년 지났으니까 십육, 십육 년 차 되겠네요.
어, 나도 사실 이천칠 년도에 군에서 훈련 받다가 되게 큰 사고가 있었거든.
음, 음,
그래서 내가 머리에 후두부에 막 파편 박히고 막 그랬었는데 그때 나도 잠시 못 걸었었어. 못 움직였었어.
음.
그때 다쳤으면 우리 동기였겠다?
동기. 이런 거 동기가 뭐해?
<laughs>
근데 이런 동기가 같은 병원에서 처음 다쳤을 때 만난 이런 동기분들이 지금까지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맞아. 많아. 어, 음, 맞아.
가장 동병상련의 상황에서 서로의 마음 잘 아니까.
그 힘든 시기에.
음,
내 동기들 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나 몇몇 동기들과 연락은 아직도 하고 있어.
좀 저는 동기가 없어요.
아예?
네, 저는 좀 아니요, 아니요.
왜? 병원 생활 혼자 있었구나, 아니고.
그때는 재활병원 시스템 자체가 별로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수술하고 하고 뭐 요양병원 이런 데로 가서 어떻게 보면은 저의 룸메이트는 치매 할아버지였어요.
음, 어, 아, 음. 그러니까, 아니, 내 친구도 그 알티비 같이 촬영했던 내 친구 있거든.
네.
그 친구도 요양병원에서 거의 십 년 있었어. 그렇더라니까. 지방으로 갈수록 이게 재활병원을 접하기가 사실 좀 더 어려웠던 것 같아, 과거에는 더. 자, 그러면 요즘도 부산 인식개선, 장애인식개선센터에서 활동가로 일을 하고 있는 거지?
네, 활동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 그 몸 상태는 어때?
네. 저몸 상태요?
음, 나보다 한, 나보다 지금 한 삼, 사 년, 사 년, 오 년 선배니까.
음, 일단은 뭐 제가 마찬가지로 어깨 밑으로는 감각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 통도 저는 또 아시아 A고 통증이나 이런 게, 이런 게 많지가 않아요.
음, 그렇지. 어, 음,
그래서 생활하는 데서 큰 불편은 없는데 일단 어깨나 이런 데 탈골로 인한 통증, 그 다음에 어, 내 손 무게를 치고 이렇게 있으면 근육이 잡아주고 있는데 그런 근육들의 통증, 견갑골 쪽이나 그 사이, 어, 그리고 약간 기립성 저혈압은 아직까지 좀 있는 상황이고 그런 거 말고는 딱히 뭐.
어, 아, 음, 어, 아, 맞아. 대표적으로 견갑골 쪽에 많이 생기지. 음, 아. 이게 이제 저랑 진재랑 레벨이 이렇게 거의 똑같아도 통증은 다 다르니까, 그치?
맞아요.
이게 정말 신경 손상이라는 거는 진짜 지금 현재 장애 유형, 대한민국 안에서 열다섯 개 유형 안에서 우리는 지체에 포함이 되지만 사실은 구체적으로는 우리는 척수 손상 장애잖아. 이 척수 손상만에 가지고 있는 어떤 특별함이 있지.
특별함이 있죠. 어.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척수 손상 장애를 따로 유형 분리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지금 현재 어, 추진이 되고는 있지만 쉽지는 않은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런 특별함에 초점을 맞춰서 뭐 이런 뭐 복지 쪽이라든가 그런 쪽에 좀 뭔가 재활이든 아니면 치료든 이런 쪽에 좀 초점이 맞춰지면 좋은 거지.
음. 그 필요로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왜냐하면 어떠한 내과나 뭐 정형외과나 이런 데를 우리가 진료를 보려고 해도 일단 척수 손상이기 때문에 근력 손상, 그 다음에 뭐 피부 감각적인 손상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해가 된 재활의학과 전문의가 아니고 다른 뭐 외과 전문의든 뭐 다른 전문의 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여야만이 치료나 처방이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들을 네, 해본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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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이 얘기가 조금 무거워질 수 있으니까 좀 가볍게 조금 이렇게 궁금한 게 생기는데, 진재가 지금 올해 마흔이잖아.
네,
마흔인데 지금 현재 기혼자는 아니잖아.
그렇죠.
그치? 뭐 나처럼 애들이 있고 그런 건 아니잖아.
네, 네, 네.
그치? 뭐 알게 모르게 애들이 어디에 자라나고 있을 수도 있지만은, 아무튼 예, 진재가 지금 여자친구라든가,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자친구 없습니다.
네, 제가 예, 어,
음, 여자친구 그냥 뭐 여사친 말고 그냥 여자친구, 애인 뭐 당당히 없다고 얘기하겠습니다.
예, 제 주변에 많은 장애인분들이 이제 상당히 지금 이 시기 가을, 예, 이 영상이 물론 가을에 갈지 내년 가을에 갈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많이 외로움을 타고 있는 게 현실이잖아, 그지? 주변에.
주변은 그렇죠.
어, 근데 어, 진짜 잘 가을 타는 거 없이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야, 이러기 쉽지 않은데 제 주변에 많이 외로워하는 그 뇌병변 다음 영상에 아마 나올 분이 너무 외로움 많이 타서 나한테 많이 칭얼거리고 있었거든.
저는 외롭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많이 외롭대.
어, 외롭대요?
그래서 빨리 중매를 좀 서, 서달라 막 이런 식으로 나를 반협박하더라고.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주변에 외로운 분들이 많더라고. 어, 아무튼 가을 안 타는 것도 이것도 역시 복이다.
거기다.
어, 복이야.
음.
어, 그러면 지금 최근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어려움, 뭐 고민 이런 게 있을까?
어려운 고민, 어려운 고민도 크게 없습니다.
음.
네.
진재는 여기 주조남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부러워하는 게 뭐냐면 일단 자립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예.
아, 잘 성공했습니다.
나는 아직도 <laughs> 이, 이 가족의 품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음, 주조남 주변에 이제 정말 좋은 활동 지원 선생님이 계셔서 정말 안심하고 이렇게 활동하고, 활동가로서 활동하고, 그리고 근심 걱정 없으니까 지금 표, 여러분 표정 보면 보이시죠?
음. 네.
예, 엄청 밝습니다, 지금.
보이나요?
어, 보이지?
정말 아까 말씀하셨는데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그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활동지원사가 전적으로 도움을 많이 줘야 되는 상황인데 어떤 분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되게 인생이 좌지우지 될 정도로, 제가 예전에는 가장 큰 근심 걱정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불안전한 나의 미래, 내가 몸 조금 더 안 좋고 있으면 나중에 내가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될까.
음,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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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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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때, 그때도 느꼈지만은 맨날 자주 바뀌는 활동 지원사 분들로 인해서 아, 내 앞으로의 생활 이런 것들 어떻게 될까.
아, 그렇지. 음, 어, 음,
근데 지금은 큰 걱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엄청 안심하고 있지. 어, 내가 티엠아이인데 나는 지금 가장 큰 걱정이 우리 어머니 몸 상태가 지금보다 더 안 좋아질 게 뻔한 상황에서 활동지원사가 안 구해지고, 지금 며칠 전에도 활동지원사 면접을 봤지만 못하겠다고, 도저히 못하겠대.
네.
나랑 면접을 봤는데 도저히 못하겠다고 문자 하나 이렇게 받았거든.
음.
근데 이제 그런 상황들이 나를 자꾸 불안하게 만들면서, 아, 결국에 이러다가 내가 이제 자식에게 짐이 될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 나는 이제 그 장애인 시설로 들어가는 상황이,
아, 안 돼, 안 돼. 너무 그런 무거운 얘기까지 하지 않는 걸로 해요.
어, 아니 근데 이런 생각을 안 할 수 없는 게 현실이야.
안 할 수는 없지.
어, 음,
그래도 지금 당장은 아니기 때문에 생각 안 할 수는 없겠지만.
음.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정말 정말 누구보다 희생정신이 강하신 분들은, 예, 버럭중사의 활동지원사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를 추천합니다.
네.
정말 이를, 이보다 더 힘들 수 있을까? 그런 역경, 철인 삼종격이 못지않는 그런 역경을 한번, 예, 감당하고 싶으신 분들, 예, 버럭중사 채널에, 예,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laughs> 예.
네, 이원주님의 자립을 위해서.
<laughs> 아, 내 실속을 차리는 영상이야, 사실. <laughs>
맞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 기본적으로 자기, 자기 실속이 있어야만이 그 다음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음. 그래, 아니, 나도 내가 근심 걱정 없이 뭔가 최중증 장애인의 삶을 좀 더 많이 노출하고 싶은 건데 사실 좀 불안한 거지.
음.
저 근데 지금 일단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 주조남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봐. 근데 앞으로 부산 장애인식 개선 교육센터라든가 아니면 개인적으로 주조남 채널을 한번 이렇게 더 이렇게 운영을 한다거나 하는 그런 계획은 없어?
네. 네. 일단 제 개인적인 채널은
음, 어, 어,
힘들 것 같고요. 왜냐하면 제가 뭐 형님처럼 뭐 역량 얘기를 하면은 좀 그렇겠지만 많이 힘들 것 같고.
어. 아니야, 나 지금 유튜브 한 지 사 년 돼가 첫 소리 베풀 수 없잖아.
아니, 아유, 아니.
근데 너는 이미 주조남이라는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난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지.
근데 그거는 그때 얘기 말씀 제가 드린 것처럼 저희 센터 내에서 어떻게 만들어진 캐릭터일 뿐인 것 같아요.
어, 응. 그렇지, 뭐 차려진 밥상에 수저 얹은 꼴이긴 한데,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의 이 마스크라든가 이 너만의 이, 이 캐릭터가 정말 좀 강인하거든.
어, 맞아요. 음.
사실은 너는 모르겠지. 너는 지금 사십 년 동안 네 얼굴을 봐왔으니까.
저는 출연만, 출연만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그 영상 컨텐츠 기획사 분들이 러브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우리 진재 연기력도 있고, 어, 가창력도 있기 때문에 이 진재를 활용해 가지고, 어, 주댕이로 조지는 남자 후속 영상들이 계속 나올 수 있기를 개인적으로는 소망합니다. 너는 뭐 러브콜 오면은 받아들일 의향 있잖아.
네, 일단 뭐 저는 무조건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에 있어서는 예, 누군가한테 도움이 된다고 하면 네, 할 의향 있습니다.
음. 그렇지. 맞아. 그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았다는 댓글을 봤거든.
네, 예,
나도 더불어서 덩달아서 사실 고맙게 생각되더라고. 너, 나도 내 나름대로 뭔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너도 어, 부산에서, 나는 인천에서 노력하고 있는 거고, 어, 부산에서 노력하는 주조남이 앞으로 더 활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야.
노력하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어, 막바지로 한번 가볼까요? 자, 오늘 뭐 뜻하지 않게 나도 계획을 안 했어. 그냥 카메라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 너를 만나서 <laughs> 이렇게 촬영을 갑작스럽게 하게 된 건데.
그러니까 저도 오늘 휠체어로 왔다가 형 여기 형 집 가깝다는 거 알고 그냥 얼굴 인사하려고 부른 거였고, 헤드어레이 형 하는 거 그냥 좀 보고 싶어서 형 조언을 듣고 싶어서, 근데 갑자기 인터뷰래.
응. 어. 음. <laughs> 음. 그러니까.
뭐야 이게.
그 이게 바로 주변에 유튜버를 놔뒀을 때의 어떤 피해 사항, 예, 피해 사례지, 피해 사례. <laughs> 자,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버럭중사 채널에 이렇게 지금 근황을 공개하게 되는데, 오늘 잠깐이라도 이렇게 얼굴을 비추게 된 어떤 소감을 한번 물어볼까?
음, 뭐 소감.
음,
네, 간만에 카메라, 카메라 앞에 쓴 것 자체가 조금 그런데 뭐 그래도 뭐 그 주위에 다 좋은 사람들이고 형이 뭐 진행해 주시니까 따라간 거였고, 네, 그다음에 뭐 버럭중사 채널의 뭐 구독자 분들한테 얼굴 비춰줄 수 있는 걸로 또 만족을 하고, 음, 또 혹시나 다음에 이 영상 센터 내에서 좀 보게 되거나 아니면은 조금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면 다음에 또 한번 어, 부산 장애인식계성교육센터 박예나 센터장님 <laughs> 다음에 시간 좀 있으시고 여유 있으실 때 한번 더 예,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해요.
음, 어, 어, 좀 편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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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laughs> 내가 이 영상 만들어지면 어, 부산 센터 식구들한테 강제로 볼 수 있게 내가 카톡 보낼게.
음.
링크 걸어서.
알겠습니다. 특히 우리 센터장님한테.
<laughs> 음. 자, 이게 반응들이 좋았고, 우리 이게 인식 개선에 정말 적합하면서 또 정말 즐겁고 재미난 영상이었기 때문에 많은 비장애인 분들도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주조남 많이, 예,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시고, 다음에 주조남 이름으로 영상 유튜브에 뜨게 되거든 반갑게, 예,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뜻하지 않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인터뷰, 인터뷰 영상 컨텐츠를 처음 해봤는데, 제가 알고 있는 주조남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서 저도 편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영상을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예, 다음 제가 스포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정말 외로움에 극을 달리고 있는 분과 함께, 예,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예, 이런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같이 인사할까요?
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laughs> 자, 처음에 적응하기 전까지는 저렇게 저속으로, 예, 이동을 하면서 익숙해지는, 예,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 우리 주조남이 원래 턱으로 조졌었는데 턱으로 못 조지고 머리로 조지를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이 어색한 모습이죠. 예, 머리로 조지는 남자, 뭐조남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아, 비상 깜빡이 더 켜야겠다. 저는 처음부터 헤드 컨트롤을 사용을 했었고, 우리 주조남은 예, 턱으로만 운전을 하다가 지금 상당히 어색할 겁니다. 저도 저도 저럴 때가 있었죠. 예, 지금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는데, 예. 그래도 어, 형님 집 잘 통과하더라.
저요?
어, 어. 엘리베이터도 잘 타고.
아우, 감사합니다.
어. 저
이 설치가 잘 안 돼.
그거 익숙해지는 각도를 찾아. 여러분, 주조남 앞에서 지금, 예, 제가 주조남이 상당히 부러워할 수 있도록 과속을, 과속을 해보겠습니다. 과속을. <laughs> 그렇지. 엄청 부러울걸 지금 내 모습이. <laughs> 너도 속도 한참, 한참 속도 내던 사람인데 속도를 못 내니까 부럽지?
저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사고 내면 안 돼.